어른들이 함께 지켜주는 아동의 권리. 아동의 권리에 대해서 어른들은 잘 알고 있을까요? 아마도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 영상을 통해 아동 권리를 함께 알아봐요. 아동 권리 첫 번째, 생존권. 아이들은 충분한 영양 섭취와 휴식, 그리고 안전한 장소에서 지낼 권리가 있어요. 아동 권리 두 번째, 보호권. 아이들은 차별과 학대, 폭력, 노동 등으로부터 보호받을 권리가 있어요. 아동 권리 세 번째, 발달권. 아이들은 교육받을 권리, 종교의 자유를 누릴 권리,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권리가 있어요. 아동 권리 네 번째, 참여권. 아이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의사결정에 참여할 권리가 있어요. 어떠셨나요? 아동 권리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렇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시는 아동 권리 보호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이천시에 살고 있는 아동 삼만 칠천 명. 어른들의 아동을 위한 사랑과 관심으로 아동 친화 도시 이천시 다 함께 만들어봐요. 대한민국의 미래, 우리 아이들의 권리를 다 함께 지켜주세요.